어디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산불이만 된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돈벌이만 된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신박사 신박사 얼씨구 자시구 좋아자 좋시구 부모님의 돈으로 돈벌이나 벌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얼씨구. 이래하고 이렇게 망태를 메고서 동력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어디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산불이만 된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준비만 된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신박사 신박사 얼씨구시구시 화사춘시구 훈련인데 돈으로 돈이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신박사. 각설이 노래 좀 들어봐야 되겠다. 그죠?
네, 안녕하세요.
갑자기 나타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술맛 떨어지셨죠?
오늘
갑자기 술맛 떨어지신 것 같은데 거지가 잔치집에 거지가 와가지고 그죠?
단체가 있어서 저희 노래교실 회원들 단체로 놀러 왔어요.
아이고 오늘 노래교실 종강이 아니죠?
그래서 잠시 방송 한번 올렸습니다.
종강 맞아요? 종강이에요?
정도령님 안녕하세요.
아유 그렇구나. 자, 우리 회원 여러분들 어쨌든 한 해 동안 노래 배우시느라 욕하셨네요.
맞아, 써요, 써요. 아, 우리 김피디님 안녕. 아, 이오프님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내년을 또 준비하시면서 또 행복한 날들이 계속 되셨으면 합니다.
네, 우리 이쁜 비키 반가 반가.
자, 아유 박수 한번 와주세요.
황태자님 선아야. 야.
추억 속으로 한번 갈까요?
네, 또또방송님 감사합니다. 네.
자,
얼마 아니라 잠깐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우리 서리노입니다. 우리 노래교실 회원분들이 오늘 일찍 오늘 노래교실 종무식하고 찾아줬습니다. 여기 끝나고 나면 일단 이제 또 8시에 예약이 하나 있어요. 포탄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자친구들 그 모든 여자친구들 오늘따라 너무나 보고 싶네. 아싸바리 에블바디
가끔씩
생각나는
그리운 친구들이 지금은 무엇을 할까?
무엇을 하나
아직도 그때처럼 젊은 모습으로 멋지게 살아가고 있을까? 야일레도 들어놓고 노바디가 밤새도록 춤을 추던 그 시절 갈래머리 단발머리
시절 닥치마 그렇게나 그름답던 그 시절 그 모든 남자친구들 그 모든 여자친구들 오늘따라 너무나 보고 싶네. 에블 오케이. 이제 1월 달부터는 정규 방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빠서 그랬는데, 자, 1월 달부터는 정규 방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든 남자친구들, 그 모든 여자친구들 오늘따라 자꾸만 생각나네.
남자친구들, 그 모든 여자친구들이 오늘따라 생각나네. 반 이상은 벌써 가셨어요. 바쁜 일이 있다고.
만남이 그리운 친구들 지금은 무엇을 할까? 아직도 그때처럼 철없는 모습으로
정경민님 안녕하세요.
멋지게 살아가고 있을까? 뒷도산에 올라와 도마들과 밤새도록 춤을 추던 그 시절, 꽃반지를 살짝 끼워주며 첫사랑을 고백하던 그 시절, 그 모든 남자친구들, 그 모든 여자친구들 오늘따라 자꾸만 생각나네.
그 시절 띄워주며 고백하던 그 시절, 그 모든 여자친구들. 네, 정경민님, 자, 노래 부르시는 분은 우리 회원입니다. 저희 각설이 오늘 일부러 이렇게 와서 해주는 거예요.
오늘따라 자꾸만 생각나네.
와우, 네. 아, 이거 봤어요. 아이고, 그지 아니냐 못 봤어요.
오. 네, 감사합니다.
선말 선생님 신청곡.
자, 이제부터 이제 선물 선입니다.
선말 선생님.
흑진주 알라벨 알라벨 그래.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방송을 살짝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달에 정기 방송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